민수기 이십구 장. 일곱째 달 초 하룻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. 이날은 나팔을 부는 날이다. 너희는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번제물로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바쳐야 한다. 이와 함께 기름을 섞은 구운 곡식가루를 곡식제물로 곁들이는데 황소 한 마리에 십분의 삼 에파, 숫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이 에파이다. 어린 숫양 일곱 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숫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일 에파이다. 또 너희를 위한 속죄 예식을 거행할 숫염소 한 마리를 바쳐야 한다. 너희는 법규에 따라 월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, 그리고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제주와는 따로 이것들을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제물로 바쳐야 한다. 이 일곱째 달 초 열흘 날에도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고행을 하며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. 너희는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번제물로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바쳐야 한다. 그것들은 흠없는 것이어야 한다. 이와 함께 기름을 섞은 구운 곡식가루를 곡식제물로 곁들이는데 황소 한 마리에 십분의 삼 에파, 숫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이 에파이다. 어린 숫양 일곱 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숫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일 에파씩이다. 또 속죄 예식에 쓰는 속죄 제물과 일일 번제물, 그리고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물과 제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쳐야 한다. 일곱째 달 열닷셋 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. 너희는 이레 동안 주님을 위한 축제를 지내야 한다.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제물인 번제물로 황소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쳐야 한다. 그것들은 흠없는 것이어야 한다. 이와 함께 기름을 섞은 구운 곡식가루를 곡식제물로 곁들이는데 황소 열세 마리의 경우에는 황소 한 마리에 십분의 삼 에파, 숫양 두 마리의 경우에는 숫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이 에파, 어린 숫양 열네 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숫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일 에파씩이다.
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 둘째 날에는 황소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 셋째 날에는 황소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 넷째 날에는 황소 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 다섯째 날에는 황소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 여섯째 날에는 황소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 일곱째 날에는 황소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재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.
여덟째 날에는 거룩한 집회를 열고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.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제물인 번제물로 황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일곱 마리를 바쳐야 한다. 황소와 숫양과 어린 숫양에게 딸린 곡식제물과 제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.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제주와는 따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친다. 너희는 정해진 때마다 너희의 서원제물과 자원제물 그리고 너희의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제주와 친교제물과는 따로 이것들을 주님에게 바쳐야 한다.